네, 먼저 우리 에, 충청신문의 유튜브 방송이 시작된 걸 축하드립니다. 아, 유튜브가 어, 새로운 매체의 플랫폼으로 된 만큼 어, 새로운 어, 충청신문에 에, 시민과 함께하는 길이 되길 빌겠습니다. 올 한 해는 무엇보다도 경기가 어렵고 주민들의 생활이 불안정한 문제가 있습니다. 어, 계엄 내란 사태가 지금 아직 진정이 안 돼서 그런데요. 그런데 어, 환율 불안도 있고 트럼프 대통령 출범으로 더 어려워지는 어, 상황이 좀 있어서 어, 민생 안정에 최우선의 역점을 둬서 어, 추진하고자 하고요. 그 어, 민생 안정의 주요 정책 수단으로 저희들은 중구통이라고 하는 지역화폐를 어, 발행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지역 내에 소상공인들의 에, 생활을 돕고 또 우리 주민들에게는 어, 소비자 어, 물가 부담 이런 걸 좀 빼드리는 노력을 핵심적으로 하려고 하고요. 어, 그리고 통합 돌봄과 또 생활 민원을 잘 해결하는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올해 에, 에, 저희가 신년에 생각한 휘호는 젊은 근사입니다. 어, 절실히 묻되 어, 가까운 것부터 실천하는, 그래서 주민들의 말씀을 잘 듣고 주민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중구 구정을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지역 언론의 여건도 쉽지 않은데요. 어, 독립적 언론을 만들고 운영하는 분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어, 그게 또 지역을 사랑하고 지역사회를 발전시키는 길입니다. 함께 해주시는 충청신문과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이 지역 발전의 주역입니다. 고맙습니다.